계시록 1장의 말씀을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말씀하시는 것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. 2025년 8월 17일입니다. 여기서는 예수에게 주시는 이 마지막 때 행하실 일을 성도들에게 이제 보이시려고 그 천사들을 이제 다섯 처녀들에게, 슬기로운 다섯 처녀, 하나님의 신부들에게 이제 보이신 것입니다. 이것이 이 땅의 사람 천사에게 이제 말씀을 하셔서 행하시게 하는 것입니다. 이게 영물천사나 또 이 요한은 이미 이 땅에 없기 때문에 사람의 목소리를 통해서 천사로 택하는 사람의 목소리를 통해서 이것이 다시 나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자기에게 보이시는 것은 이 3000층의 종에 이제 요한이 올라가서 본 것입니다. 이 계시를 요한계시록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마지막 때 한일에 이제 흉년 안식년에는 7, 7교회 이 편지를 하는 것입니다. 지금 현재를 말하는 것이죠. 이 땅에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즉 사람 천사 이 세 명을 온 교회의 율법 아래 하나님의 교회들에게 이 유튜브를 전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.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리요 나 예수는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만왕의 왕이요 만왕의 왕이요 성자 예수이다. 그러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함께 있을지어다. 성령과 산영이 부어지기를 원하노라. 아들과 종, 그 아버지 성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아들의 부활로 또 종들의 부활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신 아들과 종을 남자의 부활과 여자의 부활로 만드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. 나 예수는 눈은 이 땅의 교회를 향하여 꽂혀 있으며 아들들의 추수와 종들의 추수와 시민들의 이 고동을 항상 그 머릿속에 관심사로 갖고 계신다는 것입니다. 나는 지금은 혼인잔치까지 어린 양 예수의 모습으로 이마에는 가시자국이 있고 허리에는 창자국이 있고 발에는 못자국이 그대로 있는 신령한 몸이지만 그때에는 완성된 모습으로 공중 혼인잔치에서 아들들을 휴거시키고 나면 이 땅에 재림하여 모든 족속이 나를 보겠고 모든 지구 땅에 있는 자들은 나를 인하여 애곡하리라.